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문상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문상 꼭 받아가세요. <laughs> 너무 그러지 말아요. <laughs> 여러분들 모두 다카 오늘은
우리가 함께했던 여름 그날의 추억들.
배달 어플에서 일 점을 받은 치킨집인데, 이게 배달 어플이라는 게 배달이 안 좋아서 평점이 낮은 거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? 지금 이 가게의 리뷰가 너무하네요. 닭이 식어서 왔어요. 이게 고기인지 고무인지 모르겠어요. 이게 뭡니까? 다 식어서 오면 사진과 너무 달라요. 딱딱하고 다시는 안 먹을 것 같네요. 그 이런 식인데, 과연 평점 일 점 치킨집이 배달이 아닌 그 가게에서 먹는다면 맛이 있을지. 근데 이 치킨집이 생긴 지 얼마 안 됐나봐요. 리뷰가 네 개밖에 없는데 이게 네, 네 개가 다 일 점이라서 <laughs> 네, 그럼 고무인지 치킨인지 제가 직접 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최대한 가게가 어딘지 안 나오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왔습니다. 주변이 좀 시끄러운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일단 어플 보시면은 사장님도 피드백 받으시는 막 그런 분이셔서 그렇게 나쁠 것 같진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갓 튀겨져 나온 상태가 가장 맛있다고 되어 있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 왜 그럽니까? 불안해요? 걱정이 많네요. <laughs> 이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없잖아요. 일단 통닭 하나랑 양념치킨 하나 시켰거든요. 그래서 한 마리에 육천오백 원입니다. 괜찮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. 일단 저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왜 이렇게 걱정을 하시죠? <laughs> 그래도 가장 맛있는 부위부터 먹어야겠다. 왜 이렇게 부드러워? <laughs> 아니, 아니 잠깐만. 왜 이래 이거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리뷰에는 통닭만 적혀 있었는데 맛있는데? 괜찮지 않아? <laughs> 음, 맛있는데? 배달이 문제인가? 그럼 그 문제 통닭! 이 통닭이 되게 고무 맛이 난다고 돼 있었거든요? 일단 양념은 검증됐으니까 통닭 먼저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아니, 더 맛있는데? <laughs> 음, 이거 고무가 아니라 고무 먹방 하고 싶은 맛이에요. <laughs> 맛있지? 이 동네 주민분들은 입맛이 얼마나 까다로운 거지? 아니, 목이 세 개라니, <laughs> 삼족오라니. 아니, 삼족오는 다리가 세 개구나. 히드라라니. 는 구랄부요? 매우 야미합니다. 이게 왜 일 점인지 모르겠는데? 왜? 일 점 팔 점이었거든요. 일 점 팔 점? 정말 맛있는데? 배달 업체가 문제인 걸로. <laughs> 문재인? 문재인 대통령님?
음, 아까 주신 맛소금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 음, 어, 짜. <laughs> 오, 여기 진짜 목 있다. 거북목인데? 저희 둘 다 이게 맛있어서 <laughs> 이거부터 지금 왕창 먹고 있습니다.
너무 맛있어서 아껴 먹은 건데.
인정합니다. <laughs> 맛있어요. 아, 퍽퍽살.
냠냠냠냠.
아니, 제가 이런 키스하는 거잖아.
이것은 왜 날려요?
부끄러워서요. 지금 온 지 삼십 분 돼서 거의 다 식었거든요? 이제 치킨이 좀 차가운데 뭔 뜻인지 알기는 하겠네요. 음, 거의 몽키디 루피네요. <laughs> 야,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바뀌냐. <laughs> 우디른가? 갑자기 끝나 당황스러우셨겠지만 영상이 날라가 이렇게 끝내야 된다는 사실. 그렇게 평점 일 점 통닭집은 맛있었다고 합니다.
海賊王に俺はなる！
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한 한마디.